최근 도로에 살얼음이 어는 현상인 이른바 블랙아이스로 인한 교통사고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정부가 결빙에 취약한 도로 구간을 두 배로 늘려 집중 관리하기로 하는 등 겨울철 교통안전대책을 내놨습니다. 박진영 기자입니다.
지난달 일곱 명이 숨진 상주 영천고속도로 사고에 이어 어제는 경남 합천의 한 국도에서 차량 사십여 대가 연쇄적으로 부딪혔습니다. 이 밖에도 전국 곳곳에서 수십 건의 교통사고가 일어났는데 도로에 낀 살얼음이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사고가 최근 이어지면서 인명피해가 속출하자 정부가 겨울철 도로교통안전 강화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결빙 취약 구간을 집중 관리합니다. 그동안 이뤄진 도로 전면 재조사를 통해 기존의 취약 관리 구간을 백구십삼 개에서 사백삼 개로 두 배 이상 늘리기로 했습니다. 전담 관리팀을 관리 구간에 집중 배치하고 신속한 제설 작업을 위해 제설 창고와 장비 등을 추가 확보합니다. 도로 미끄럼 사고 예방을 위해 자동 염수 분사 시설을 확충하고 엘이디 조명 표지판을 설치해 새벽에도 결빙 취약 구간을 쉽게 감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사고 정보를 뒤따르는 운전자들이 알 수 있도록 도로 전광 표지에 경광등 기능을 추가하고 내비게이션에도 사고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최근 오 년간 도로 결빙 사고는 육천육백여 건으로 눈길 사고보다 두 배 가까이 많았습니다. KBS 뉴스 박진영입니다.